B번 as와 more 이거 100% 뭘 묻는 거니? B 교급.
교급.
야, 갑자기 국제고 선배 이름 기억났다. 교민이다. 교민.
교미요?
네? 교미요?
뭐라고요?
교미요? 야, 어떤 부모가 애 이름을 교미라고 줘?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이채연? 교미야. 이렇게. 엄마 내 이름 왜 교미예요? 교미요? 교민, 민. 교민.
아, 어떡해.
야! 저 머릿속에 악마가 들었구만. 교민, 민. 교민. 아, 생각해보니까 그냥 교회를 다녔는데, 교회? 야, 교회 다니는 사람을 교민이라, 아, 교인이라 하지? 아, 미안합니다. 아, 전혀 아니네요. 전혀 아니야.
아, 왜요?
B번. 해볼게.